Good morning. 지금 축제 다음 날인데 지금 한 11시, 오전 11시 됐거든요. 근데도 세상이 조용해. 사람도 거의 없고. 저는 마지막으로 동물 친구들한테 인사하려고. Good morning. 안녕. 이 친구는 아파가지고. 크리스틴. 안녕, 페드로. Good morning. 아, 아, 아. <laughs> 잘 잤어. 뭐야? <laughs> 잘 잤어. 어이구, 이뻐. <laughs> 아, 잘 지냈던 방. 뭔가 에어비앤비는 갈 때 열심히 치워주게 되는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여기는 포르투갈 캄파니아 역이고 제가 드디어 비행기가 아닌 기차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겨우겨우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니, 포르투갈 너무 이 기차가 페리야 이게 좀 설명하기 어려운데 아무튼 다들 자기 자리를 잘못 찾아가지고 다 우왕좌왕하는데 승무원 한 명 없고, 그래서 저도 몇 번이나 지금 퐁퐁 한 다음에 두 번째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여기 다 외국인밖에 없으니까 아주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사히 리스본으로 출발. 자, 리스본 도착. 여기 호스텔 입구인데 아무도 없네. 엄청 작은 버스. 들어가야 되는데. 짠. 여기서는 pork belly를 시켰어요. 숙소 근처에 야경 포인트가 있어서 가고 있는데 와, 정말 여기 포르투랑 비교가 안 되는 끝장 오르막길이네요. 장난 아님. 길이 무슨 공포 체험이야. 씨, 다 덤벼.
자, 저는 리스본에서 둘째 날인데 이제 내일 모레 유럽을 떠나죠. 그래서 그런지 막 그렇게 되게 하고 싶은 게 없어. 그래서 그냥 슬슬 돌아다녀 볼 생각입니다. 리스본에서 오르막길은 기본이에요. 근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좀 대부분 문을 닫았나 봐. 조용하네. 오, 예쁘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서 가봐야겠는데? 저기가 식당인데 내가 밖에 앉고 싶다 했더니 여기 앉으라고. 완전 구석. 좋아. English breakfast고 야채가 너무 없긴 하네. 와, 대박. 너무 예쁘다. 와. 이 아줄레주 장식들이 있고. 우와, 대박. 와. 와, 우와, 여긴가 봐. 와, 여기가 어디지? 포르타솔 전망대인데 예쁘네요. 아침 오길 잘했다. 저기 할아버지들 모여서 너무 귀엽게 노래하셔. 여기는 성도밍고 성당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별 생각 없는데 그래도 지나가는 길이 있으니까 가보자.
À porta da sua amada.